청코너 인천계산공업고등학교 전원구 선수 이천육 년도 제팔십칠 회 전국체육대회 고등부 마이너스 육십 킬로그램 결승전 경기입니다. 청코너 전원구 선수 고교 삼 학년, 홍코너 선수는 고교 이 학년입니다. 전원구 선수 고교 일 학년 은메달 획득, 이 학년 동메달 획득하였습니다. 홍코너 선수는 중학교 삼 학년 전국소년체육대회 금메달 획득, 고교 일 학년 전국체육대회 동메달 획득하였습니다. 전원구 선수의 주특기, 길게 쭉 뻗어치는 스트레이트, 상대 선수들이 가장 견제해야 하는 펀치입니다. 쭉 뻗어치는 스트레이트. 라이트 스트레이트.